저기 어떻게 다시 가? 어, 쟤 뭐야? 어? 방송 준비하나? 뭐지? 진효 쉬는 중이야? 좆대네? 얍마이무. 휴. 오케이, 쿠로랑 얘기했고 이씨 만나러. 저 새끼가 어디라고 가라 그랬지? 아씨, 까먹었다. 여기로 나가서, 어, 이거 봉화 아니야 이게? 이게 봉화 아니야, 그지? 이게 있는 곳을 가면 되잖아. 저기다, 저기다. 보이네. 맞아. 어? 좆됐다. 좆됐다. 탱구한테 가보자. 스킬 배우게. 어? 어? 각이다. 각이다.
これをお主に。
あら、一心様がお好きなお酒ですね。
어머?
いただきましょう。
주박 씨앗 말고 다른 씨앗도 건네주자.
おいしい。
오이시? 안주도 필요하지 않나? 안주가 필요할 것 같아.
何か。
その落ち谷はいずこに。
城の裏手の林を抜けた先にあるぞ。林の奥にあ る白 蛇のお 社。
저 어린 무셀이 솔직히 세상 물정 하나도.
そなたならば行けるであろう。
아, 어디야 거기가. 아씨. 아이, 성 뒤편으로 간 거 나도 읽었어.
ただあの香り、桜のよ うでいて少し違 う。
아이씨, 내가 그걸 읽고 얘기하는 거야. 어디로 가라고 그게, 씨. 아, 그렇게 얘기하면 씨발 다 찾아가? 어? 우리 집 가는 길 알려줄까?
どうした狼。
다 찾아와? 송파 어디 쪽, 송파 쪽으로 오면 돼 이러면 다 찾아오겠다 여기?
あ の顔、どこか懐かしい。
어?
嗅いだことがあるのか。
お そらく。
그걸 얘기하는 거지 무슨. 번지수? 얘 번지수 알려줬냐? 뭘 번지수를 물어봐. 얘가 번지수 알려주면 나도 알려줄게. 잘 찾아온다며. 여기가 뒷문 아니야? 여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정문은 아닌데 여기가? 여기 아니야? 맞는 것 같아. 딱 봐도 여기 길이 여기잖아. 뭐야 저 새끼. 뭐야 이 원숭이 새끼들 뭐야 이거. 죽였죠? 죽여버렸죠 그냥. 김진효 1트.
어느 자님이십니까?
야, 여기를 어떻게 뛰어? 아니, 나 씨발 표주박도 없는데 좆됐네? 아, 씨발. 가자, 개 같은 거. 가자! 오! 와, 뭐야! 있나봐, 있나봐. 여기 있어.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돼. 여기 분명히 그게 있을 텐데? 잠깐만. 씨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 분명히 그게 있을 텐데? 화투뿌리? 아, 잠깐만. 됐나? 아니, 눌렀는데.
못 봐주겠다 성태야, 제발 생각이란 걸 해줘.
아니, 씨발, 계속 눌렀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냐? 좆됐다. 아, 씨발, 좆됐다. 아니. 표주박 없고, 표주박 두 개밖에 없고, 목숨 없고. 오케이. 야, 아까 그 샷건맨이 말하잖아, 이 씹새야. 안 맞죠? 병신이죠? 아, 진짜 족같다, 진짜 씹새끼들. 아, 진짜 떼거지로 개새끼들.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로. 뭔가, 아, 씨발! 좆됐다. 아, 씨발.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야, 이건 아니잖아. 야, 진짜 이건 아니야. 야, 이거 진짜 아니야. 야, 진짜 아니지. 이거 뭐야 이게. 아, 씨발, 보스방보다 어렵게 만들어놨어. 이거 뭐야 이게. 아, 저 오바잖아 이건. 와, 씨발!
아직도 총 안 쓰고 칼 쓰는 월진 억제?
개새끼. 씹새끼야. 저 새끼 뒤돌고 있어. 저 새끼 뒤돌고 있어. 저 새끼 뒤돌고 있어. 저 새끼 뒤돌고 있어. 개새끼. 옆에 누구도 없나? 옆에 아무도 없냐? 옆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씨발. 가자, 가자. 옆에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가. 개새끼야, 반갑다. 씹새야. 나 밑에 가보자. 오, 무거운 주머니 개꿀? 뭐야, 왜 안 주워져? 씨발, 이 새끼 어떻게 잡냐? 갈고리 있다, 갈고리. 갈고리 있다. 씨앗 올리기. 휴, 좋았다. 여기는 어디야? 밑으로. 어?
나기 사무라이 쇼다운에서 본 거 같은데.
틈을 안 주는데? 좆됐다.
처맞던 거 생각나게 하자는 거다가.
아니 난 이게 이 새끼가 락온이 안 되길래 개새끼 무슨 뭐 NPC인 줄 알았어. 너무 무방비 상태에서 맞았어.
그냥 저 새끼는
씹새끼야. 진짜 뒤질래? 아니 잠깐만. 어우 개새끼. 아니야. 잠깐. 아 씨발. 잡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새끼? 맞기만 하면 되잖아 이 새끼. 사트는 없어요. 진짜 뒤졌어요. 이 새끼 파이법 알았어요. 공격할 필요 없어요. 저 새끼 다달게 하고 그냥 찌르면 돼요. 때릴 필요가 없어요 이 새끼. 이제 알았어요. 때릴 필요가 없어요 이 새끼. 아 씨발 맞아 못 막았다. 아니 개새끼야. 아이 진짜로 아, 짜증나게. 아 막았어. 오. 아이 점프 뛰었어. 아이 점프 뛰었어. 아 진짜 점프 뛰었어. 뒤에 벽이어서 그런가?
넌 뒤졌어, 이 씹새끼야. 뭐야! 뭐야, 왜 안 해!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왜 안, 뭐야, 바로 눌렀는데? 어, 씨발, 바로 눌렀는데 왜 안, 뭐냐? 체간 delay 때문에 그런가? 아, 씨발, 뭐야? 핸디캡 존나 좋네? 뭐야, 이거? 낭떠러지 계곡, 최신부. 아까 그 메두사 있다 그러지 않았어? 뭐야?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 어! 저 새끼 눈 괜찮나? 어, 씨발! 왔어, 왔어. 미친 새끼. 갔나, 이 새끼? 저 한낱 헤비인 새끼가 사람한테 지가 용인 줄 아네. 뭐야? 저 뭐야, 저 새끼 뭐야? 루케도야?
불 지필 준비하는 거야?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나까지 화 입어. 불똥 튀어. 건들면 좋대. 지금 악에 받쳤어. 어, 뭐야! 이런 씨발! 야, 총을 쏘는데? 발견. 쟤네 다 잡으면 뭐 준다고? 일단 화떡풀부터 간다 다시. 씹새끼들 뒤졌다. 근데 저기 걸만한 데가 없는데? 저기 어떻게 다시 가? 어, 쟤 뭐야? 어? 저거 뭐지? 방송 준비하나? 뭐지? 지금 쉬는 중이야? 좆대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이거 뭐야 이거? 야, 존나 세. 잠깐만. 야! 와, 뭐야 이거! 이거 혹시 그거 아니에요? 그 용 위에서 그 방법이 있는 애 아니야? 저렇게 줄타기가 많은 거 보면은 그냥 때려잡는 거야, 저 새끼? 저 새끼를 어떻게 이겨? 사람이, 씨발. 얘도 닌자도 사람이야. 야, 저걸 어떻게 이겨, 씨발. 야, 그냥 곰도 잡기 힘들어요. 야, 이걸. 나 어디 갔어? 화 잔뜩 났는데? 진짜 화 존나 났는데?
지랄 중. 중요 땡깡 중. 잡기다 저거. 땡깡 중. 땡깡 중. 방송하기 싫다고. 잡기 잡기 잡기. 등 보이는 중. 아 씨발! 아 들어! 아 미친 새끼. 이거 피해야 돼. 뭐야! 씨발 이거 아다리가! 못됐다. 순식간에 1인칭. 아니 이 새끼, 야 이 새끼 뭐? 잡는다. 야 이 새끼 갉아먹기로 해야 돼요? 체감 깎아서 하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 잡기 한다, 잡기 한다. 땡깡 중. 자, 충아, 충아. 화난 거 알겠어. 오, 뭐야! 한 방이야, 미친놈. 오, 막았다. 잡기, 잡기. 잡혔냐? 아니지. 막았어, 개새끼야. 방구다!
방구다! 아, 씨발! 잡기, 잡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처음. 아니, 그냥 곱게 뒤져주면 안 되냐? 뒤져, 제발! 에이, 새끼야! 회생 타서 무조건 이겼어, 이거. 한 번 더? 누가 칼을 꽂아놨었네. 그게 칼 손제비였네? 뭐야? 씨발, 징그러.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씨발, 이거 뭐야! 이패 없다며! 어쩐지 씨발 존나 쉽더라니. 좆됐다, 이거. 야, 좆됐다, 이거. 야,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이게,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어?
씨발, 좆될 뻔. 체간체, 뭐야, 오, 씨. 아, 그 진해 때문에 이 새끼가 목 잘려도 안 뒤졌구나. 회충 때문에. 씨발, 아, 진짜 이 새끼는 십틀러. 이 패도 집중하면 쉬운데. 아씨, 지네가 이렇게 잘 써? 꽃 구했다. 주인님, 씨발, 드디어 구했습니다. 사자 원숭이가 키운 거야, 이거? 암컷 원숭이는 이 꽃 냄새를 좋아한다. 그러므로 사자 원숭이는 소중하게 키웠다? 자신의 짝에게 바치기 위해서? <laughs> 내가 그런 애를 <laughs> 모가지를 따버렸네. <laughs> 얘는 그냥 자기가 키워가지고 자기가 지킨 것 뿐인데 족간 새끼가 갑자기 와가지고 <laughs> 씨발 목 자르고 이거 가져간다고. <laughs> 씨발 원숭이 입장에서 황당한 거지 씨발. 원숭이는 씨발 암컷 주려고 존나 키워가지고 그거 한번 짝짓기 한번 해보겠다고 <laughs> 존나 품어가면서 키웠는데 갑자기 족간 새끼가 와갖고 자기 쓸 일 있다고 가져간다고 씨발. 그러면은 화날만하지 원숭이가. 이거 가만 보면은 진짜 주인공이 <laughs> 생태계를 다 파괴하고 있어 진짜로.
팔자 원숭이는 없나요?